곧 출발합니다. 늙은이들은 뒤로 빼! 젊은이들은 앞으로! 6, 70대 빼라고 빼!
나라를 엉망으로 만든 벌거벗은 왕. 감옥 가기 직전 궁에서 쫓겨나오는데 간신들은 즐겁게 보내줍니다.
자, 포옹 들어갑니다. 타이밍 맞추고 사람들 환호. 준비, 박수! 자, 이제 출발!
엄마, 저 아저씨 왜 팬티만 입고 있어?
설마 아직도 모르나? 권력 잃은 윤석열을 간신들도 비꼽니다.
자, 돼지 지나갑니다.
사람들도 웃으며 욕하죠.
팬티만 입었어, 팬티만! 네가 무슨 왕이야?
그러나 못 들은 척 정신 승리하며 한다는 말.
3년이나 5년이나 에? 승리했어.
하지만 벌거벗은 왕의 연극도 결국 끝이 납니다. 벌거벗은 윤석열만 모르는 채 말이에요. 그의 관객은 고양이 5마리와 개 6마리뿐입니다. 그들을 위해 500만 원짜리 캣타워에서 쇼를 해봅니다.